안녕하세요, 조아꽃입니다. 아, 오늘 아침부터 이렇게 비가 오고 있네요. 새벽녘에는 좀 많이 쏟아지더니 지금 이 시간 한 열 시 반? 뭐 열 시 반 정도 됐는데 지금은 그나마 어, 부슬부슬 오는 정도? 뭐 이렇게 돼서 제가 이렇게 옥탑방에 와서 문도 활짝 창문 열어주고, 그 다음에 요 창틀에 있던 아이들은 추울까봐 제가 겨울에 여기 들어온 이후로 물을 한 번도 안 줬어요. 그래서 요 의자 놓고 올라가가지고 지금 요렇게 물 주다가 어, 영상을 한번 켜봤습니다. 이 위에는 제 키를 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의자를 놓지 않으면은 볼 수 없는 상황이라서 거의 지금 여기 들여놓고 나서는 거의 지금 처음으로 보는 것 같아요. 어, 상태가 나빠지진 않았는데 좋지도 않네요. <laughs> 해가 아무래도 여기는 이렇게 방 구석이어서 그런지 해가 별로 안 들어오는 쪽이어서 어, 그렇긴 한데, 요 베이비 핑거 얘는 아직 물이 그래도 남아있는 것 같아요. 그 이유는 제가 난방도 안 해주고 여기서 지금 처음 물을 먹으니까 이거 보세요. 이렇게 쪼로 이렇게 쪼글쪼글해졌죠. 이래서 얘네들이 물을 어, 빼지 않고 있는가 싶은 생각도 든답니다. 그래서 얘네들 오늘 아, 한동안 날씨가 엄청 푸근하죠. 봄 날씨처럼. 아, 이대로 쭉 봄이 왔으면 좋겠는데 주말 지나고 나서부터는 또 날씨가 추워진다고 하니까 조금 걱정이지만 하지만 그래도 보니까는 최저가 뭐 마이너스 칠 도, 마이너스 팔 도 요 정도니까 그 정도는 저희가 <laughs> 십몇 도까지 <laughs> 견뎌봐서 그런지 아, 그 정도는 조금 약과 같은 느낌? <laughs> 그런 게 있네요. 그닥 그렇게 큰 한파는 아닐 것 같은데 또 모르죠. 어, 좀 그때 가봐야지 날씨는 알 것 같긴 하고, 어쨌든 오늘은 봄 같습니다. <laughs> 얘는 페리도트, 얘가 아주 그냥 빨갛게 물이 들었었는데 물이 많이 빠졌습니다. 그리고 얘는 라밀라떼, 라밀라떼 얘도 조금 초록기가 많이 들어왔는데 그래도 물을 못 먹어서 그런지 약간 색감은 좀 남아 있어요. 아, 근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문페어리, 문페어리인데, 아, 얘가 여기가 약간 목대들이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. 여기 목대가 말라서 어디 여기 요, 요 목대가 좀 말라가지고 좀 안 좋은 것 같아서, 그리고 이렇게 얼굴을 많이 줄였는지 어, 여백이 너무 많이 보여요. 그러니까 이 화분하고 조금 화분하고 좀 안 맞는 것 같아서 어, 다른 화분에다가 제가 얘는 빼서 분갈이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얘는 흑계리, 그리고 얘는 아, 또 이름을 잊어버렸네요. 이름표가 없어졌어요. 분실, <laughs> 이름표가 분실돼 가지고 아마 금인 앤데 이렇게 나름 여기서 분지도 이렇게 하고 있고, 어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요 뒤에 있는 릴리패드, 릴리패드, 아, 얘가 좀 요 안에서 제대로 크지를 못한 것 같아요. 물도 좀 못 먹고 하니까는 하엽이 많이 져 있더라고요. 얘도 빼서 제가 손을 좀 봐줘야 될 것 같고요. 어쨌든 여기서 지금 거의 한 달 반 이상을 여기서 있으면서 요 위에는 제 키를 넘는 높이기 때문에 제대로 돌봐주지도 못했네요. 그리고 요쪽 위에도 맨 꼭대기층이에요. 아유, 저 밑에서부터 해가지고 오, 엄청 높아요. 그래서 여기 있는 애들도 지금 물 주려고 제가 의자 위에 올라서서 이러고 있네요. 얘네들도 여기 들어와 가지고 물 한번 못 먹었거든요. 어, 조금 요, 얘, 얘네들도 물을 주고 해야겠습니다. 오늘 날씨가 비가 오다 보니 점심에는 수제비, 칼국수 <laughs> 이렇게 따끈따끈한 음식들이 생각이 나네요. 자, 맛있는 점심 식사 하시고요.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